요즘 들어 특별한 이유도 없는데 기분이 축 처지고 가라앉을 때가 있으신가요? 혹시 내 마음이 왜 이럴까 고민만 하고 계셨다면 놀랍게도 그 해결책은 아주 단순한 습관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의사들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행복의 열쇠, 핵심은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생각보다 단순해서 내가 몸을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행위를 기쁨의 신호라고 착각하고 받아들입니다. 마음이 움직여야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이 먼저 움직이면 마음이 따라와 웃게 되는 원리죠. 지금 바로 가볍게 걷기 시작해보세요. 걷는 순간 우리 뇌 속에서는 행복 호르몬 파티가 열립니다. 마음의 평온을 주는 세로토닌과 삶의 의욕을 솟게 하는 도파민이 팡팡 터져 나오기 때문인데요. 이때 더 좋은 방법은 밖으로 나가 햇볕을 쬐는 겁니다. 따스한 햇살은 비타민 D뿐만 아니라 천연 진통제라 불리는 엔도르핀까지 생성해 주거든요. 우울감이 순식간에 날아가고 활력이 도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효과를 2배로 올리는 꿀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리듬에 맞춰 산책해보세요. 그리고 길에서 마주치는 이웃이나 자연을 향해 가벼운 미소를 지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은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옥시토신 분비를 늘려줍니다. 행복은 결코 거창하거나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 거창한 운동 계획 필요 없이 딱 10분만 투자해서 걸어보세요. 현관문을 열고 나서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행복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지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